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11권 소선지서 하고 있어요. 막 헷갈리실 때 됐죠, 이제. 예. 예, 자리 잡지 않으면 막 헷갈리게 되고, 전에 이 통독 캠프 할 때 우리 양진경님한테 통독 캠프를 하고 제대로 이해했나 하면 이게 골든벨 하든지 퀴즈대를 하든지 한번 해야 제대로 이해했나 확인할 수 있겠다도 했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시험 볼 시간이 없어요. 예, 아쉽죠. 예. 자, 11권 했습니다. 이제 12권 마지막 책이에요. <clears throat> 말라기, 예, 뭐 이름부터 시작해서 이제 약간 헷갈리죠. 이게 사람 이름이냐 아니냐. 이 뜻이 사자예요. 메신저. 이 사람이야 아니면 메신저야라고 하는 그거부터 이제 논쟁이 있습니다. 어쨌든 말라기가 이제 구약의 39권 중에 제일 마지막 책이고요. 결국 왜 썼느냐부터 생각을 해야 되죠. 시대가 언제, 시대적 배경이 언제냐. 여기에 이제 페르시아 총독이 언급이 되어집니다. 페르시아 화폐가 언급이 되어지면서요. 그러니까 결국 언제 시기냐? 페르시아가 다스리던 시기다라는 것이 첫 번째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보니까 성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성전이라는 단어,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하는 걸 보니까 성전이 건축이 된 거죠. 그러면 학개 스가랴보다는 뭐 뒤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거죠. 다음에 11조도 뭐 그들이 내고 있었다라는 것도 보면 느헤미야 뭐 관련되어져 있고, 근데 이제 이 시기를 대략 그러면 언제 정도로 잡느냐 했을 때, 뭐 BC 한 430년 정도 이때로 보통 이렇게 잡게 됩니다. 500 BC 586년에 성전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BC 516년, 70년 후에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그걸 계산 한번 해보시면 성전 완공 516년 계산하시면 대략 얼마 정도 흘러간 시간입니까? 80에서 100년 이 정도 사이가 아마 되어질 것이 됩니다. 그러면 학개 스가랴 다 돌아가셨을 시간이 되겠죠. 뭐 에스라 느헤미야 다 돌아가셨을 시간이고요. 자, 무슨 문제가 발생했느냐? 앞에서 잠시 미리 답을 말씀드렸죠. 스가랴의 예언 활동이 성공했다고 실패했다고요? 실패했던 겁니다. 위쪽으로 성전을 지으라고 학개가 외쳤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예배자로 준비되어질 것을 스가랴를 통해서 외쳤습니다. 그러면 과연 그들은 새로 지어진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도 불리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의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 말라기가 기록된 배경이죠. 말라기가 기록되었다는 얘기는 그대로 못 살았다라는 얘기고요. 과연 그들은 그러면 왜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냐 하는 겁니다.
뭐 좀 그들을 이해한다라는 입장으로서는 지쳤습니다. 뭐가 지쳤냐면 하나님 말씀이 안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학개나 스가랴, 학개가 뭐라고 했어요? 이전 영광이 이전보다 더 앞으로의 영광이 더 위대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스가랴도 그런 영토로 메시아가 통치하시 다스릴 것을 얘기했는데 성전의 영광을 아무리 봐도 솔로몬 성전만도 못하고 또 메시아가 나타날 것은 여전히 페르시아의 압제 아래에 있고 우리가 등산할 때 언제 좌절을 하십니까? 예, 하다가 아이고 얼마 남았어요? 그러면 등산객이 뭐라 그래요? 아, 다 왔어요? 저기에요. 그러면 그러다가 힘을 내서 또 올라가다 보면요. 예, 진짜 얼마 남았어요? 아, 이제 다 왔어요. 이제 몇 번 정도 물어봐야 돼요? 수없이 계속 물어보죠. 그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뭡니까? 나 이제 힘들다라는 얘기죠. 힘들다. 아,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 아, 그거 못 견디는 사람은 에이, 다 거짓말쟁이야 등산하는 사람들 하면서 내려와 버립니다. 아, 이 사람들의 상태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성전에 대한 영광, 메시아의 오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간이 이 정도 지났으면 안 오는 그것이 뭐가 좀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거죠. 신약에 가서도 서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 같은 선지서도 그래요. 바울이 가서 뭐라고 했냐면 곧 메시아가 오신다고 했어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 떠나고 나서 성도들이 돌아가시기까지 하는데도 메시아가 안 와요. 그래서 그들이 질문했던 게 뭐예요? 종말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언제 오시냐 도대체 하는 거죠. 곧 올 것처럼 뭐가 말세, 성경에서 말세라고 하면 뭐가 말세예요? 예수님 승천하심부터 말세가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 지났어요? 말세가 된 지? 예, 거의 2000년 다 됐어요. 예, 이제 한 5, 6년 지나가면, 한 6, 한 10년 지나가면 예, 2000년 됐네요. 지금 1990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말세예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지치죠. 예, 이들이 이제 좋게 봐주면 그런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지쳤는데 뭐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신앙이 완전히 바닥을 쳐요. 뭐 어제 의준 형제가 바닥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아마 지하 2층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하 3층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미안하지만 있어요, 그렇죠? 이 영적인 상태가 계속 바닥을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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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어디로 나타나냐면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서 나타나요. 어떤 예배입니까? 예, 총독한테 드려도 안 받을 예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냥 안 할 수 없으니까 하고 있어요. 그런 예배를 계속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재미가 없어요. 어디에 눈 돌릴까요? 우상숭배로 눈을 돌려요. 우상숭배로 눈을 돌리면 우상숭배는 항상 뭐가 따라붙는다고요? 음행이 따라붙어요. 거기에 이방 여인들이 있다고요. 그러면 이방 여인으로 같이 살려면 무슨 일을 해야 돼요?
이혼을 해야 돼요. 누구랑? 지금 살고 있는 유대인 여인이랑. 어떻게 하면은 이혼할 수 있어요? 이혼 증서 써주면 이혼이 가능해요. 이혼 증서를 써줘 버려요. 이혼을 시켜버려요. 그리고 우상 숭배하면서 거기에 있는 여인들하고 결혼을 하기 위한 이혼을 해요. 이게 지금 말라기에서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수입이 생겼어요. 100만 원 벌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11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흔히 말하는 레위인 제사장들 섬길 그 생활비 공제하려면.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예배만 하고 있어요? 어디도 가고 있다고요? 우상 출입도 하고 있다고요. 여기다가 우상 출입 안 바치면 벌 받잖아요. 목재 자체가. 그러니까 11조를 어떻게 했겠어요? 나눠서 했겠죠. 나눠서 안 했겠어요? 근다고 이쪽에도 11조고 이쪽도 다 11조 그런 영성을 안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눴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11조 어떻게 해라? 온전하게 해라. 하려면 온전하게 11조 해라. 왜? 근데 이 사람들은 온전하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양다리 걸치고 있으니까. 하나님도 양다리 걸치고 있고 또 가정생활에서도 양다리 걸치고 있고 이것이 그들의 삶 속에서 죄악으로 그 모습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무시, 성전에 대한 무시, 아내에 대한 무시. 그래서 하나님이 이혼을 미워하신다고 말라기서에서 써놓을 정도로 이혼이 굉장히 성행, 이거 표현에 맞나 모르겠어요. 성행했어요, 아주. 근데 그 이혼이 정말 그 여인이 부도덕한 일을 했거나 그렇게 해서 이혼이 아니라 새로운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 이혼을 하는 이러한 일들이 2장에서 이제 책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아울러서 뭐 양다리 걸치고 있으니까 헌금 생활도 제대로 그들이 못하는 것은 뭐 당연한 부분이 됩니다. 결국 이런 영적으로 타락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 하라고 이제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외치시는 거죠. 이 말라기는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뭐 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이 저주로 끝나는데 신약은 이제 축복으로 시작이 되고 끝나게 되고요. 어떤 신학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라기는 긴 하루를 끝나게 하는 늦은 저녁과 같다. 그러나 그는 영광의 날을 품은 아침 여명이기도 하다. 뭐 가장 어두울 때가 해 뜨기 직전이라고 하듯이 이 말라기의 상황이 곧 메시아를 오겠다라는 거죠. 이 말라기서는요, 총 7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어쩌면 이 말라기 자체도 선지서인데 선지서 아닌 것처럼 질문으로 주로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질문을 때로는 하나님이 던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이제 그들이, 백성들이 또 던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십니다. 뭐 제일 먼저 나오는 질문이 제일로 유명하죠. 제일 먼저 드렸던 질문이 뭡니까? 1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뭐라고요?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너희가 주의 이름을 멸시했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나를 성전을 더럽게 했고 여러분 하나님을 괴롭게 했다. 우리가 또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돌아갑니까? 이런 식으로 반문에 반문을 하는 이런 일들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도적질했다, 또 말로 대적했다 하니까 우리가 무슨 말로 하나님 앞에 대적했는데 하면서 이 태도가 아주 불손하기 이를 데 없는 그들의 모습, 그것이 영적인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러면서 특별히 말라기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23번에 걸쳐서 나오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군대를 동원했다라는 얘기잖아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말해주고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리면서 우상숭배하고 우상숭배하면서 음행과 관련돼서 이혼하게 되고 우상숭배하다 보니까 십일조도 제대로 못 바치게 되고 그러면서 사회의 불의의 또 지도층들의 갑질 이런 것들이 만연하게 되어지는 이런 모습. 마치 뭐랑 비유하냐, 부부관계로 따지면 이혼 직전에 가 있는 상태. 예, 이제 같은 집에 살기는 사는데 더 이상 뭐 부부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가 있는 것이 말라기서의 한 특징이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말라기서의 흐름이고요. 말라기서 총 4장까지 되어져 있는데 1장에서 이제 배은망덕한 이스라엘과 또 그것에 앞장서고 있는 제사장들의 죄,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를 하시게 됩니다. 사랑한다고 하지만 언제 사랑했냐고, 어떻게 사랑했냐고 따지고 들고, 성전을 예배를 멸시했다고 했지만 우리가 언제 멸시했냐고 하시고, 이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하나님도 배반하고 아내를 배반하는 것이 우상숭배하고 그것으로 인한 음행 이런 것들이 2장까지 이제 이혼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3장에서 주님께서 그들을 돌보실 것, 내 사자를 보내겠다. 이게 이제 말라기라는 단어와 똑같아요. 3장 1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겠다. 이 사자가 말라기예요. 그래서 이게 책 이름인지 사람 이름인지 뭐 어쨌든 한다고 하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겠다 하는 겁니다. 3절 보시겠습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 극같이 그들 연단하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다. 깨끗하게 한다라는 거, 이게 바로 이제 심판을 통해서 정결케 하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외치시는 겁니다. 뭐 하라고 외치셨을까요?
돌아오라고 외치시는 겁니다. 7절 보시겠습니다. 3장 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뭐라고요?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이게 하나님 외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갑니까? 라고 이게 지금 하나님 돌아가고 싶어요. 알려주세요. 이런 태도가 아닌 거죠. 이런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결국 이런 가운데서 그들은 하나님의 섬김에 대해서 불의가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마지막 이제 3장 끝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념책이 등장을 하는데요. 3장 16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자, 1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뭘로요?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이게 이제 출애굽기 19장에서 내가 언약을 지키면 내가 너희를 내 소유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 하셨던 그 말씀을 떠오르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시고 사장이 가서 드디어 신약에서 나오는 엘리야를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회복시키겠다라는 예언을 하시면서 이제 오실 메시아와 오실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말라기가 마무리되고, 말라기 다음에 나타나는 마태복음에서는 말라기 4장에서 예언되어졌던 오실 엘리야, 그게 누굽니까? 침례 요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마태복음에서 드디어 등장을 하는 거죠. 400년 만에. 자, 그러면 1장부터 4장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서입니다.